그동안 나도 모르게 했던 이 행동들이 바로 난방비 폭탄의 주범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요즘같이 고물가, 고유가 시대의 허리띠를 졸라매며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우리 서민들은 매년 찾아오는 겨울이 그다지 반갑지만은 않은데요. 날씨가 추워서 난방을 안 할 수도 없고 또 난방을 틀자니 난방비 폭탄을 맞을까봐 두려워 추위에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들만 잘 따라하시면 난방비 폭탄은커녕 오히려 한 달에 적게는 몇천 원부터 많게는 몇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으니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번 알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겨울철 난방비 절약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난방비를 줄이는 방법 첫 번째는 보일러 조절하기입니다. 보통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보일러 대부분에는 실내 모드 기능이 있는데요. 이 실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보일러 조절기에 달린 온도 센서가 주변 온도를 측정하여 일정 온도를 유지하도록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실내 온도를 이십사 도에 맞춰놨다면 온도 감지 센서의 주변 온도가 이십사 도가 감지될 때까지 계속해서 보일러가 돌아가게 됩니다. 이때 바로 이 온도 센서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난방비가 절약이 될 수도 반대로 폭탄을 맞을 수도 있는데요. 온도 센서는 주변 온도를 측정하여 난방을 하기 때문에 온도 센서가 외풍이 심한 창문 쪽에 설치되어 있거나 단열이 잘 되어 있지 않아 평소에 실내 공기가 차가운 집이라면 온도 센서는 온도가 낮은 곳으로 인지해서 보일러가 계속 돌아가게 됩니다. 바닥은 이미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여 따뜻하지만 온도 센서 쪽에는 계속해서 외풍이 지나다닌다면 보일러는 계속 가동하기 때문에 결국 쓸데없는 가스비가 계속해서 낭비되는 것이죠. 그래서 외풍이 심한 집이라면 에어캡이나 문풍지, 백업재, 두꺼운 커튼 등으로 찬 기운을 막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이렇게 외풍이 완벽하게 차단된 곳이라면 실내 모드를 이용하여 이십사 도면 이십사 도, 이십오 도면 이십오 도 원하는 온도를 설정해서 보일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도 외풍이 잡히지 않는 집이라면 온돌 모드와 예약 모드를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온돌 모드는 온도 센서에 따라 영향을 받는 실내 모드와는 다르게 바닥 속에 있는 보일러의 물 온도를 감지하여 작동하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집에 외풍이 심하거나 집안의 청소나 요리를 자주 해서 환기를 자주 시키는 집이라면 온돌 모드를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온돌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우선 오십오에서 육십 도 정도로 설정한 뒤 바닥이 살짝 따뜻해지도록 하고 그 후 차츰 방 안에 훈훈한 기운이 감돌 때 온돌 모드에서 예약 모드로 전환하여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의 주기로 가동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두면 따뜻하게 데워놨던 바닥을 보일러가 예약 시간에 맞춰 돌려주기 때문에 일정하게 온도를 유지하면서도 가스비는 절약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시간에서 세 시간으로 설정한 뒤에 좀 덥다 싶으면 세 시간에서 네 시간 혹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로 알맞게 설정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외출 모드인데요. 이 외출 모드에 대해 정말 말이 많습니다. 외출 모드를 자칫 잘못 썼다가는 엄청난 난방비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외출 모드는 외출할 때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한 기능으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 이 모드는 장기간 집을 비울 때 보일러가 동파되는 것을 막기 위해 최소한의 온도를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잠깐 외출하는 동안 외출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외출 모드로 인해 낮아진 실내 온도를 다시 높이기 위해서 더 많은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난방비가 오히려 상승하게 됩니다. 짧은 시간 온도가 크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려면 그만큼 보일러가 더 자주 작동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실내 온도 일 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난방비가 무려 칠 퍼센트나 상승할 정도로 많은 에너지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전문가들 의견에 따르면 주말이나 명절 등 이틀 이상 집을 비운다거나 여행처럼 외출 기간이 길수록 외출 모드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에 잠깐 외출하는 것이라면 온도를 원래보다 이에서 삼 도 정도만 낮춰두거나 최소 십칠 도 정도로 낮춰 온기가 남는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한 난방비를 아끼겠다고 보일러를 완전히 꺼두는 분들이 계신데 이때는 자칫 보일러 동파로 인해 더 많은 수리 비용이 지출될 수 있으니 집을 오래 비울 때는 외출 모드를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온수 기능일 텐데요. 온수 기능은 바닥 내부에 있는 난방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설거지할 때나 세수할 때, 샤워할 때, 세면대나 싱크대에서 쓰는 물의 온도를 조절하는 기능인데요. 대부분 보일러 컨트롤러에는 온수 기능을 저중고 단계로 설정하거나 또는 직접 온도를 입력해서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의 온수 기능에 대한 각각의 온도 범위는 제조사나 모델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저온도는 삼십에서 사십 도, 중온도는 사십에서 오십 도, 고온도는 오십에서 육십 도 정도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대중 목욕탕에서 온탕의 온도는 대략 사십 도 정도인데 이 말은 즉 보일러 온수 기능에서 저온도로만 설정해도 충분히 따뜻한 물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이상의 온도로 설정하면 물이 너무 뜨거워져 찬물을 섞어서 온도를 맞추기 때문에 그만큼 가스비 손실이 많아져서 불필요한 난방비를 지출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때문에 평소에 고온으로 설정하고 온수를 사용하셨다면 이제부터라도 저온도로 설정해서 난방비를 절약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난방비를 줄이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실내 적정 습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실내 습도만 잘 조절해도 난방비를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습도가 높으면 공기 중에 수증기가 많아져 공기 분자 사이의 거리가 좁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공기의 열전도율이 높아져 난방기가 열을 방출할 때 더 효율적으로 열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습도가 낮으면 공기 중에 수증기가 적고 공기 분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져 공기의 열전도율이 낮아지고 난방기가 열을 방출할 때 더 많은 열을 방출해야 하므로 이는 결국 난방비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겨울철 적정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적절한 습도만 잘 유지해도 난방비 절약과 함께 건조하면 나타날 수 있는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피부 건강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난방비를 줄이는 세 번째 방법은 난방밸브 잠그기입니다. 집에 사용하지 않는 공간이 있다면 그곳에는 난방이 되지 않도록 설정해두는 것이 난방비 절약에 도움이 되는데요. 보일러를 사용하는 가정에는 이렇게 온수 분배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분배기를 통해 난방이 필요한 공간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난방이 필요하지 않은 다용도실이나 창고 같은 공간에 난방 밸브를 잠가두면 그만큼 난방 면적이 감소하기 때문에 난방비가 절약될 뿐만 아니라 활성화된 밸브가 감소하므로 보다 빠르게 난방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난방비를 아끼겠다고 모든 밸브를 잠가버리거나 밸브 한 개만 열어두면 밸브의 압력이 상승해서 밸브가 터지거나 누수 등의 고장이 발생할 수 있고 특히 강추위에는 동파될 수 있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정도만 밸브를 잠가서 바닥에 난방수가 흐를 수 있게 살짝 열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난방비를 줄이는 네 번째 방법은 단열용품 사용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겨울에 사용하는 단열용품의 효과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는데요. 이른바 뽁뽁이라고도 불리는 에어캡 또는 문풍지나 백업재, 두꺼운 암막 커튼 등을 사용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찬 공기는 막아주고 내부에서 빠져나가는 따뜻한 공기를 막아주는 단열 효과로 인해 난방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에서 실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문풍지를 붙였을 때는 온도가 일 도 상승하여 한 달에 약 구천삼십 원이 절약됐고 방풍 비닐을 붙였을 때는 삼 도 상승하여 약 이만 칠천구십 원을, 뽁뽁이를 붙였을 때는 사 점 오 도 상승하여 약 사만 육백삼십오 원의 난방비를 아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난방 텐트의 경우 텐트 내부 온도가 오 도 상승하여 약 사만 오천백오십 원의 절약 효과를 나타냈는데요. 난방을 하는 면적이나 환경, 용품의 재질 등에 따라 절감 효과가 달라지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적은 비용으로 가장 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참고하셔서 편안한 겨울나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